네, 언니. 저 방송 켰어요. 방송 켰어요. 오늘 메론 진짜 맛있어. 데이터가 지금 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계란, 하나인데 간식, 물, 가자 가자. 근데 입술색이 너무한 것 같아. 입술색이 좀 너무한 것 같아. 아, 또 댓글이 안 보인다. 와. 일단 이 정도 하고. 여러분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실래요? 댓글이 안 보여. 아, 오늘 또 왜 이러는 거야. 챙겼나? 이거랑 삼각대. 댓글이 안 보이는 게 너무 변수인데 지금. 조용히 해주세요. 챙겼죠? 놓고 가는 거지? 언니 가서 봐요. 고객님들 댓글을 안 남겨주실 리가 없는데, 아, 지금 댓글이 안 보이네. 미치겠다. 핸드폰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데 오늘은 지금 바쁘다 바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인형들을, 아, 아니네? 어? 댓글이 느린 건가? 보이긴 보여요. 포켓님 안녕하세요. 첫 댓글. 하, 설마. 여러분 죄송해요. 인형을 보고 싶으셨을 텐데 제가 나왔어요. 얼른 갈게요. 그런가 보다. 단발. 아, 단발? 그거. 아, 맞아, 맞아. 오케이. 카드가 없으면 안 눌려가지고 혹시 1층도 못 가나 했는데 왜 이렇게 길은 맨날 잃고 오늘 처음 가거든요? 이쪽인가? 아는 길로 가자. 돌아가더라도 아는 길로 갑시다. 여러분 댓글이 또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싱크가 있을라나? 좀 기다려볼게요. 여기 호텔 로비고 원래는 항상 이제 같이 일하는 친한 셀러님들이랑 같이 갔는데 지금 처음으로 혼자 가요. 몰라? 알겠지. 저 진짜 길치거든요? 갈 수 있겠지. 어? 갈 수 있겠지. 아, 댓글이 또 안 보여. 속상하네. 소통하면서 딱 출근하려고 했는데 댓글 열심히 올려주고 계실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어? 나왔다 나왔다. 댓글 나왔다. <gasps> 나왔다 나왔다. 엘리베이터라 끊길 수도. 어머, 어서오세요 여러분. 아침이라 상큼하다고요? 진짜 우리 앙코님들 사랑이 넘치십니다. 얼른 갈게요. 죄송합니다. 10시에 인형을 딱 보여드리기 못 보였는데 조식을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오늘 감성 달리려면. 저를 왜 이렇게 신기하게 보시는 거죠? 앞을 볼게요. 자연광이라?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비는 안 오는데 추워요. 그래도 한국의 가을 날씨 같다는 거. 이제 겨울에 달달달달 떨다가 여기 오니까 좋네. 조식 최애 메뉴. 사실 조식이 되게 단촐한 편이에요. 규모에 비해 진짜 진짜 단촐한 편인데 근데 맛있어. 실속 있고. 실속 있고. 제가 30대 넘어가면서 이제 고수를 먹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중국 집밥 같은 느낌? 한 10가지밖에 없어요. 단발! 아, 그거 머리 안에 집어 넣은 건데. 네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근데 강아지들이 왜 이렇게 예쁜지. 중국 강아지들이. 최고추위였어요? 아, 딱 피해서 왔네. 활활! 가버렸네. 자, 그러면 얼른 가볼게요. 일단 내부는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미소님 그래도 아침 먹이고 12시간 하라는 건 아니죠? 중간에 한 번 더 먹을게요. 오늘은 400들을 까야 되잖아요. 제가 해보니까 400% 오픈할 때랑 자그마한 스위트리 서커스 오픈할 때랑 진짜 달라요. 체력이. 쫙쫙 뜯는 스케일이 찍찍찍찍 이거랑 쫙쫙쫙쫙 짜잔도 엄청 크게 보여드려야 되니까. 지금은 안 끊기나 봐요, 여러분. 오늘 그냥 데이터 켜고 달릴까 봐. 오늘 그냥 데이터 로밍 간 거 다 써버릴까 봐요.
오늘 400 웨딩 시리즈 스윗 드림 둘 다 25,000원. 골라 잡아. 어제 한 카톤 새거 뜯었어요. 한별셀러님이 밤새서 파시지 않았다면 밤 동안 얼마나 불안했는지 아세요? 한별셀러님 다 파는 거 아니야? 한 카톤 뜯었는데. 안 끊겨요. 아 진짜? 아 오늘 데이터 그냥 다 써버릴게. 어머나! 야야야. 경계를 좀 하는 친구네요. 가자. 아, 보여드릴까요? 요것이 이제 요것이 아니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약간 인형 도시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모든 건물 앞에 이따만한 베이비쓰리 동상 있고 이따만한 크라잉 베이비 동상이 있고 뭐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 자, 여기가 이제 저희 미팅하는 카페. 여기 혼자 갑자기 분위기 성수동. 여기 혼자 갑자기 분위기 성수동이고요. 여기가 이제 저희가, 근데 왜 이렇게 줌이 들어가 있을까? 여기가 저희가 미팅했던 카페고, 여기 진짜 요만한 아기 고양이가 있어요. 지금 또 오픈 안 하셨다. 아, 저분한테 그저께 明天见 내일 보자고 해놓고서는 못 오고 있어요. 바빠가지고. 그 다음에 그쵸, 요 카페 약간 성수동 느낌이에요. 혼자 성수동. 죄송해요. 일단 야옹이 보러 가야겠네. 비염? 누가 누구 공주님이 아플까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거 있죠? 요게 약간 인형 편집샵. 노미, 메이메이, 베이비쓰리 뭐 요런 애들이 다 있는 느낌. 닫았네요. 어제 밤에 열려 있었는데 저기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가볼까 합니다. 내일도 연다면? 이제 제가 들어갈 건물, 이제 베이비쓰리 본사가 있는 건물이고요. 8살 아가지, 태겸이가 아가지. 여기 이제 건물로 들어가 볼 건데, 저 여기 건물 혼자 들어가는 거 처음이에요. 중국어 잘하시는 분 있나요? <laughs> 중국어 잘하시는 분 댓글로 저랑 소통 부탁드릴게요. 저기 문을 열어야 되는데 항상 우리 팀장님이랑 같이 가서 문이 열렸거든요. 중국어 잘하시는 분 저 그 댓글로 도와주세요. 근데 한자로 써주시면 안 되고 발음 나는 대로 한국어로 써주세요. 한자로 쓰시면 저 못 알아들어요. 보세요, 여러분. 60명 가더라. 아, 진짜 든든하다. 요렇게 뭐야. 동상들이 이렇게 다 있어요. 건물 앞에. 되게 많아요. 크라잉 베이비 동상도 있고. 깜찍 가봐야지. 바디랭귀지는 어디서나 통하죠. 우리는 가보죠. 3번 입구였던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죠? 여기 그냥 인형 도시 같아요. 인형 도시. 네, 이제 출근 중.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늘도 지각. 근데 진짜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요. 지각하면 안 되는데. 죄송해요. 인형세계 너 끝이 없어. 또 강아지다. 야야야! 어? 고양이네? 쟤 뭐야? 저 왜 따라가는 거야, 저거? 저거 뭐야? 저 주인인가 봐요. 뭐가 저렇게 자연스러워? 안 끊기고 화질도 좋아요? 아, 오케이. 근데 지금 밖이라 그래갖고 안에 들어가면은 여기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같이 하러. 저 고양이 뭐야? <laughs> 너무 자연스러워. 뚜벅뚜벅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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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간식 주시는 분인가? 엄청난 광경이다. 우리 집 고양이는 안 그러는데. 아! 아! 정답! 간식 주시는 분이다. 알아보는구나, 아가야. 죄송해요. 3번. 자, 여기가 이제 들어갈 입구고, 사실 앞쪽 입구가 더 엄청나긴 한데, 그 뭐죠? 엠마백이랑 낸시 아가들 동상이 막 이렇게 있어요. 가봅시다. 언박싱하는 게 좀 사심을 채우긴 하죠. 좋아요, 좋아요. 자, 통수대팸에 들어가실 분? 뭐지? 아, 엘리베이터라. 아, 그렇구나.
여기 모든 사람들의 흔적. 야오. 이렇게. 인사를 잘 받아주시진 않아요. 이거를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 들어왔다. 니아오. 들어왔다, 들어왔다. 원래 저 자동문이 이거 뭐지? 谢谢. 谢谢. 와, 우리 방 난리 났네. 이거를 어제 다 님이 이거 지금 한 카톤 연 거고, 우리 많이 구매하신 분들한테 이거 본사 박스가 가요. 한정판 구매하신 분들한테 이 박스 그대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출근 완료. 여러분 늦어서 너무 죄송해요. 맨날 죄송하다. 진짜 진짜 죄송해요. 중국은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 세상에서 라이브 시간이 제일 빨리. 아우. 자, 그러면 준비하겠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별님 자리 뺏을까? 조식으로 야무지게 챙겨온데 계란. 한별님 자리 쪽이 지금 세팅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아, 낸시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우리 앙꼬님들? 낸시도 왔어요. 저 낸시 좋아해요. 자, 빠르게 가방에 What's in my bag? iPad, 장부, 마스킹 테이프, 2만 암페어 보조 배터리. 이거 진짜 무기예요, 무기. 노미보다 스위트하트 버니보다 무기, 둔기. 그다음에 내 장갑. 장갑은 약 오늘 12시간 할 거면 4개 꺼내면 돼요. 6시간에 한 번씩. 그 다음에 펜. 충전기 괜찮을 것 같고. 이거 팀장님이 주신 건데 디지바이스 보조 배터리. 너무 예쁘죠? 이거 맥세이프라 핸드폰 뒤에 딱 붙어요. 디지바이스 보조 배터리. 우리는 그 시절 뭐였더라? 디지몬 노래 틀어야 되는데 유튜브를 아쉬워. 그 다음에 펜. 펜. 오케이. 여기에는 물티슈. 혹시나 이염이나 이런 거 있으면 닦아드려야 되니까 필요 없을 것 같네요. 해리포터 덕후의 여권 케이스. 그러면 세팅 바로 하고 시작할게요. 여기 지금 어둡죠? 조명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밤에서 낮이 됩니다.
요게 내 빛을 막네? 앙큼하네. 우리 오늘 래빗부터 시작하기로 했죠? 아, 우리 모두 선택받은 아이들이었다. 선택받았어요. 디지바이스가 너무 좀 크긴 하지만 저를 선택해주었답니다. 자, 영꽃님 안녕하세요. 삼각대를 좀 해보고요. 어제 이거 삼각대 없어서 좀 되게 불안했거든요. 그 다음에 데이터라도 렉 끊기면 이야기해주세요. 다시 VPN 연결할게요. 오늘이야말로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클린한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네. 일단 한별님이 안 계실 때 쫙 뽑아야겠어. 우리가 함께 있으면 좋기도 하지만 제가 또 한별님한테도 방해가 많이 됐을 거예요. 알게 모르게. 이렇게 이 정도 거리 확보. 그다음에 삼각대를 켜서 자, 그러면 이제 핸드폰을 좀 빼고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조금 흔들릴 거예요. 멀미주의, 멀미주의. 그다음에 조명 켜니까 다르죠? 조명의 힘. 오케이. 정신 차려. 어머! 정신 차리세요. 어머! 잠시만요, 여러분. 좀 흔들릴 거예요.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이거 그냥 고정을 시키고 제가 세팅을 먼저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습하니까 고데기 다 풀리네. 자, 그러면 요게 이제 요 자리로 가고요. 이쪽 옆으로 빼주셨나 보다. 오케이. 완료. 자, 그 다음 할 것은 충전기 연결. 아, 잠시만요. 이거 다른 거를 막 입금해 주신 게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미개봉분 입금은 방송 마치고 한다고 제가 톡방에 말씀드렸었죠. 그죠? 근데 이게 아마 톡방에도 안 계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좀 혼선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거 충전기가 사라져서 좀 데리고 오겠습니다. 자, 충전기도 꽂았고요. 에어컨 틀어야 핸드폰 발열이 안 날 거고. 댓글 업데이트가 안 되는 느낌이네. 여러분, 일단은 이미 넣어주신 거는 어쩔 수 없고, 지금 진행할 요 아이들 외에는 넣지 말아주세요. 우리 오늘 저기부터 진행할 거거든요. 어제 기다려주신 거 릴리래빗 5세대부터 진행할 거거든요. 그거 제외하고는 넣지 말아주세요. 뭐야, 어제 한변이 또 엄청 재밌는 걸 하셨나 본데? 옆에 또 박스들이. 자, 급하게 오느라 방송 시작 전에 기도를 하고 시작하는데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아, 이게 지금 옮기는 게 굉장히 불편하게 돼 있네? 잠시만요.
로리타도 4개는 남아있어요. 로리타 400도 4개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거 몇 개 갖고 와야 될까? 근데 댓글이 끊겨있다. 댓글이 더 안 올라오네. 아마 말씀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아무도 아무 말씀 안 하신 건가? 댓글이 우리가 이렇게 끊길 리가 없는데. 덥다. 덥다. 지금 제 댓글은 연꽃님의 안녕하세요에서 끊겨있거든요. 오늘 댓글 확인 안 되면 진짜 큰일 나는데. 잠시만요. 댓글이 안 보이네. 일단은 어쨌든 옮겨야 시작을 하니까 옮겨 놓을게요. 몇 개 나갈라나 오늘? 우리 한 20개면 될라나요? 20개면 될라나? 16개면 될라나? 댓글이 안 보인다. 큰일이다. 엄청난 변수예요. 댓글이 안 보일 거란 생각은 안 했는데. 이러지 또 와이파이가 안 되고. <clears throat> 카톡도 지금 안 보일 거고 여기 왔으니까. 여러분 댓글이 멈춰가지고 이렇게 하면 될까? 보내지지도 않네. 에서는 지금 아무것도 안 돼서 <clears throat> 껐다가 다시 켤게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껐다가 다시 켤게요.